로운이에게는 한 가지 고민이 있다. 학교에서 인기가 많은 봄이에게 관심이 있는 것이다. 점심시간이 다가와 뛰어가는 아이들. 슬금슬금 걸어가는 로운이는 봄이 책상을 뒤진다.
뭐야, 나랑 사귀자? 연락해줘. 어? 이게 뭐지?
봄이 책상에서 교회 수련회 신청서를 발견한 로운이. 로운이는 성훈이에게 연애 상담을 받는다.
봄이 좋아하지.
어?
아, 이거 내가 잘 안 알려주는 건데 봄이 같은 스타일은 말이야, 그 교회 다니고 드럼 잘 치고 그런 남자를 좋아해.
아, 맞다. 내가 저번에 찍어놓은 게 있거든. 이거 봄이가 다니는 교회 수련회 신청서 아니야?
어, 그런 거 같은데?
어디 교회야?
어, 서머나교회.
서머나교회.
응. 한번 따라가 봐.
그 후 로운이는 서머나교회로 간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봄이에게 단단히 반한 로운이. 그 후 로운이는 교회를 열심히 나오고 찬양팀에 들어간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지금 몇 시지? 아, 교회 가야 되는데?
너 또 봄이 보러 교회 가게?
아니, 예수님 만나러 교회 가.
오늘도 어김없이 성경책을 읽고 있는 효윤이. 기훈이가 주일에 놀자고 연락이 온다.
아, 내일 주일인데, 아, 놀고 싶기도 하고 어떡하지? 내가 교회를 나의 솔직한 신앙심으로 다니는 걸까? 아, 전도사님이 계셨지?
한편 서진이는 교회 앞에서 전도를 하고 있다.
예수님 믿으세요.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시는 분입니다. 힘든 일 있으시거나 고민 있으시면 여기로 오세요.
서진이의 전도가 쉽게 되지 않는다.
어?
어?
서진아, 오늘도 전도하고 있는 거야? 대단하다.
대단하긴. 아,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너처럼 신앙심 투철한 애가 전도라면서 왜 그렇게 한숨을 쉬어?
사실 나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 안에 평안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는데 다들 관심을 가져주지 않아. 내 전도 방법이 잘못된 걸까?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하기 전에 친구들을 데리고 주님을 만나뵐 수 있는 시간이 있잖아.
무슨 방법이 있어?
전도사님께 물어보자.
전도사님?
서진이는 그녀기의 조언을 듣고 전도사님을 찾아간다.
어, 서진이 너가 여기 있어?
그럼 효윤이 넌?
아, 나는 신앙심 관련해서 전도사님께 뭐 여쭤볼 겸 찾아보러 왔지.
나도인데 우리 같이 들어갈까?
그럴.
안녕하세요.
효윤이 서진이었구나. 우리 얼핏 전사님이 듣기로는 고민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서진이는 전도에 관해서, 또 그리고 효윤이는 친구랑도 놀고 싶고 또 교회도 오고 싶은데 또 교회 가는 게 또 의무라고 생각이 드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둘이 그런 생각을 하다니 참 기특하지만 살짝 실망인걸? 얘들아, 우리 수련회 2월 20일부터 22일인 거 몰랐어?
아, 그럼 저도 그때 부흥해서 저의 신앙심을 다시 되돌아볼 수 있겠네요.
그렇네. 그럼 저도 그때 친구들을 전도하고 앞으로 어떻게 전도하며 나아갈지 확실히 알 수 있겠네요.
둘 다 척하면 척으로 알아들으면서 수련회인 걸 몰랐대.
그래, 지금 바로 수련회 신청하는 거야.
그래, 예수의 흔적, 수련회 주제처럼 우리의 신앙의 흔적 또한 확인하는 거야.
너네 어디 보고 얘기해?
로고스 청소년국에서 예수의 흔적을 주제로 청소년국의 부흥을 위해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많은 성도님들의 관심 부탁드리며 저희를 위해 기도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Overcome. My God's not dead, he's surely alive. He's living on the inside, roaring like a lion. God's not dead, he's surely alive. He's living on the inside, roaring like a lion.